음, 간단하게 이제 요번 주 있었던 말씀을 하나 나누고 싶어가지고요. 어, 뭐 다들 요번 주 묵상을 하시면서 많은, 음, 묵상과 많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을 줄 아는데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특별히 요번 주 말씀 묵상 중에 되게, 어, 마음에 울림이 있었던 말씀이 있었어요. 그 말씀이 어디냐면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이 절, 그때 우리 했던 건데, 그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셨던 그 본문입니다. 근데 그 본문에서 제가 되게, 어, 감명, 아, 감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참 감사하다라고 고백했던 부분이 뭐냐면 사십팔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 바람이 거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라는 그 말씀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음, 그러면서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참 제자들의 고난을 보시고 방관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그 문제 앞에 함께 하시기 위해서 나오시는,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음, 참 감사했어요. 외롭지 않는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게, 모르겠어요. 다들 각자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늘 하나님 앞에, 어, 늘 정결한 삶을 고백하겠다라고 하지만 저 또한 음, 어떤 유혹이나 위기 앞에 놓일 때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을 고백하지 못하는 되게 외로운 상황들이 많죠. 근데 이 말씀이 되게, 어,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말씀으로 감, 감동이 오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어, 바람이 거, 바람이 거스르는 그 세상 가운데 힘겹게 노젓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내팽개투, 내팽개쳐 두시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내게 다가오시겠구나. 그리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어, 나와 함께 하시겠구나. 그리고 나보고, 어, 내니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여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점차 이 묵상을 하면서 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한 주간 살아가면서 또 요번 주에 생긴 문제들 때문에 혹은, 어, 그 이전에 있었던 문제들 때문에 아마 많은 두려움과 많은 강요와 많은 어려움 앞에서 살아갔을 줄 압니다. 물론 기쁨으로 살아가신 분들도 있겠지만요. 근데 그럴 때일수록 외롭다 느끼시지 않으시길 바래요. 오늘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그렇게 힘겹게 노젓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방관하시지 않은, 않, 않으시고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시고 더불어 다가와 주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다, 내가 예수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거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요, 음, 여러분들의 문제들 혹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 당장 놓인 문제들이 아니어도 내가 고질적으로 주님 앞에 해결되지 않았던 그런 억압들 있잖아요. 그런 문제들 앞에 힘겹게 노젓고 있는 모습을 혼자서만 감당하시지 마시고 오늘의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좀 고백해 봤으면 좋겠어요. 주님, 내가 이렇게 거스르는 바람 앞에 힘이 듭니다. 주님, 나를 방관, 방관 내, 내버려 두지 마시고 주님 내게 다가와 주셔서 주님 안심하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두려워 말라라고 말씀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기도회를 시작하면서요, 여러분들 지난주와 비슷하게 음, 어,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용이하시게 마이크랑 어, 비디오 끄셔도 되고요. 편하게 뭐 오픈하고 하셔도 되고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함께 기도 시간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어, 먼저 개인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갑니다. 어, 기도하실 때 어, 우리가 지난주부터 대면 예배가 진행됐다는 것을 기억해 본다면 참 오히려 더 상반됐던 지난날의 신앙생활이 드러났던 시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야, 이게 제 대면 예배가 돼야지 내가 예배를 드리는구나를 깨달았던 시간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갈 때는 앞으로 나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어, 내가 가진 그 문제들을 위해서 오늘 이 시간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here, touching every Ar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healing every heart. Oh, I worship you, Jesus. I worship you, turning lives around. You are here, oh, turning lives around. I worship you. I worship. You're mending every heart. You are here, and you're mending every heart.
다음으로 가정을 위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어, 사실 솔직하게 말한다면 각자의 다른 가정 환경 앞에서 내가 어, 가족에 대한 기도 제목을 던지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음, 교역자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어, 교역자로서 감히 말씀드린다면 이 또한 우리가 주님 앞에서 회복돼야 할 문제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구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붙잡아야 할 기도 제목이기에 오늘 이 시간 어, 우리 각자의 가정 환경이 다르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서, 각자의 가정 환경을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Yes, it is, yeah. It's who you are, waymaker. Hey! Let's sing this together, even when I don't see it. Come on, even when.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Come on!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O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다음으로 이 시간 우리 환우들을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사실 코로나가 다시 세 자릿수 감염자를 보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아직까지 백신의 문제로 해결되지 않는 코로나 사태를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이 상황 주님께서 해결하시지 않으면 사실 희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 기도합니다. 주님, 이 코로나 사태를 주님께서 돌봐주시옵소서. 더불어 우리 근처에 있는 환우들 그리고 아픈 자들을 위해서 주님 여호와 라파께서 이 모든 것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시간 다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sing, that is who you are. Oh, that is who you are. Oh, and that is who you are. And that is who you are. Oh, that is who you are. Oh, it's who you are, my Jesus. Miracle worker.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light in the darkness. Oh, his name is above. His name is above depression. His name is above loneliness. Oh, his name is above disease. His name is above cancer. His name is above every other name. Yes, it is. That is who you are.
이 시간 다음으로 우리 공동체를 위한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오늘은 단, 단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교회 회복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무너져 내린 신앙 앞에서 어, 바로 설 수 있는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어, 사실 이때가 몹시 힘들고 어려워 보이지만 어쩌면 교회 공동체가 맞이해야 할 운명이었을, 운명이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우리가 우리의 위선과 그리고 개인 신앙의 피안적인 도피로 우리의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넘기고 있진 않았는지 우리 시간 고백하는 시간 되길 바라면서요. 우리의 교회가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더불어 우리 예수청 공동체가 주님께서 정말로 기뻐 받으시는 그런 공동체가 돼서 이 세상 가운데 삶을 함께 감당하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시간 가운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You are here, moving in our mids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working in this place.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ou are here, touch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 are here, healing every heart. Healing every Oh, I worship you, Jesus. I worship you, turning lives around. You are here, oh, turning lives around. I worship you. I worship you. You're mending every heart. You are here and you're mending every heart. I worship you, yeah. I worship you, Lord. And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eah, you're the waymaker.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Yeah, sing it again. You are, yeah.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우리 끝으로 서로를 위한 중보 기도로 나아갑니다. 어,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우리의 관계를 소홀하게 여기지 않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에게 마음을 쓰고 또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함께 우리의 신앙을 함께 살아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먼저 서로에 대한 관심과 서로에 대한 기도 제목이 필요합니다. 우리 시간 가운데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며 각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Oh, we lift you up. That is who you are. My Jesus. Yeah. Yes, it is, yeah. It's who you are, waymaker. Hey. Let's sing this together, even when I don't see it. Come on, even when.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Come on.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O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I don't feel it, you're working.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working. You never stop, yeah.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Yeah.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You're the way maker, yeah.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Yeah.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sing, that is who you are. Oh, that is who you are. Oh, and that is who you are.
That is who you are, yeah. Oh, that is who you are. Oh, it's who you are, my Jesus. Miracle worker. That is who you are. You are waymaker, light in the darkness.
우리 시간 가운데 기도하며 이렇게 나눴던 찬양의 제목은 웨이메이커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송가인데요. 찬양, 찬양하는 곡인데요. 하나님께서는 길을 만드시는 분, 기적을 이루시는 분, 이와 같이 우리를 이끄시는 분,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입니다. 어, 또 이러한 찬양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 말씀 중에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은 갑자기 그 중간에 바울의 이야기 가운데 찬송의 시가 끼어들어 있습니다. 갑자기 왜 골로새 교회에게 편지를 쓰다가 바울이 하나님에 대한 찬송시를 붙여 올렸느냐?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골로새 교회 가운데 거짓 복음을 가지고 거짓 설교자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또 낙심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러신 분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찬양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올려지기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 말, 묵상했던 말씀들을 기억해 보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셨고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셨는지, 그리고 내가 어떤 하나님을 어떻게 찬양했는지, 내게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셨던 분인지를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 기억을 가지고 다시금 우리의 문제 앞에 서봅시다. 그때 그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두려움, 외로움, 강요 앞에 떨고 있는 불안함, 그 모든 것들보다 크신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그런 상황에도 말미암, 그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바라며 오늘 제가 끝으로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언택트 기도의 시간으로 주님 앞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성전과 멀어진 상황 가운데서 주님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하여 내가 처한 장소와 환경에서 주님을 향한 창문을 닫으려 하지 않고 열어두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님, 물론 부족해 보이고 그 마음의 깊이를, 깊이가 얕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기뻐 받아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라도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어여삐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더불어 우리 주님의 긍휼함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사 이 삶을 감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 가운데 주님께서 잘했다, 잘하고 있다 칭찬하여 주시고 더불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용기를 얻어 이 세상을 사명으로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놓인 상황과 환경이 너무나도 다르기에 아버지 하나님, 보편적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들에게 던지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함께 한 가지 기도 제목으로 나눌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그것보다 위대하시며 우리에게 처한 문제들보다 상황들보다 더 크신 주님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다른 상황 속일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진리는 변하지 않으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다시금 우리의 상황들 속에 회복하며 나아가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놓여진 문제 앞에 주님을 향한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하여 주사 매일의 삶이 주님으로 말미암아 행복 가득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추운 날에 아침 새수물이 찰지언정 내 감각이 깨어있음을 감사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하루가 주님 앞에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일용할 양식으로 말미암아 매일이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각자의 청년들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세우실 나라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짓눌려 도망치지 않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히 주님의 말씀에 도전받으며 늘 노력하며 주님과 가까워지기를 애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라도 주님을 찬양하기를 포기하지 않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가지 더 간구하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지난주부터 대면 예배로 만나게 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우리의 시간들을 드리며 나아갑니다. 물론 그 시간이 나의 삶은, 삶의 전부는 아니지만 아주 일부지만 그것을 대표하여 주님 앞에 헌신으로 드리며 나아가는 이 대면 예배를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 시간들을 통해 다시금 이 공동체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다만 이 공동체가 이들의 사역과 삶과 신앙의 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주님 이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삶을 나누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참된 주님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 이 시간들, 이 모임을 통해서 다시금 힘을 얻고 새 힘 얻어 세상 가운데 파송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내일 있을 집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집회 가운데 주님께서 운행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모든 발걸음을 주님 인도하여 주사 나오기를 망설여 하고 있는 그 자들에게도 주님 친히 찾아와 주셔서 내일 집회 가운데 함께 모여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눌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의 삶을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내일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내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